인기 없는 사람들의 다섯 가지 놀라운 특징, 이 행동 꼭 피하시기 바랍니다. 일. 부정적인 태도. 인기 없는 사람들은 자주 부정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항상 불평하거나 비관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자기중심적 태도. 자기중심적인 태도는 사람들을 멀어지게 만듭니다. 자신의 의견만을 고집하고 타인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삼. 비판적 태도. 지나치게 비판적인 태도도 인기를 떨어뜨립니다. 다른 사람의 장점을 인정하기보다는 단점을 지적하기에 바쁩니다. 사. 소극적인 태도. 소극적인 태도는 사람들로 하여금 접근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자신감을 잃고 자주 위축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오. 신뢰 부족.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가 부족하면 인기가 떨어집니다. 약속을 자주 어기거나 비밀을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사합니다.